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나 영어입니다. 2025년 1월 2일 영어 기사 하루 한줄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문장은 12월 30일 AP 뉴스에 올라온 Jimmy Carter, the 39th U.S. President has died at 100. 지미 카터, 제 39대 미국 대통령 향년 100세로 별세.라는 기사에서 가져왔습니다. jimmy carter the peanut farmer who won the presidency in the wake of the watergate scandal and vietnam war endured humbling defeat after one tumultuous term and then redefined life after the white house as a global humanitarian has died he was 100 years old the Carters founded the Carter Center in 1982 as a first of its kind base of operations, asserting themselves as international peacemakers and champions of democracy, public health, and human rights. 카터 부부는 1982년 동류 최초의 활동 기지인 타터 센터를 설립하여 국제 평화 중재자, 민주주의, 공중 보건, 인권의 옹호자로서의 역할을 확고 했다. Jimmy Carter, the peanut farmer who won the presidency in the wake of the Watergate scandal and Vietnam War, endured humbling defeat after one tumultuous term and then redefined life after the White House as a global humanitarian has died. He was 100 years old. The Carters founded the Carter Center in 1982 as a first of its kind base of operations, asserting themselves as international peacemakers and champions of democracy, public health and human rights. Jimmy Carter, the peanut farmer who won the presidency in the wake of the Watergate scandal and Vietnam War, endured humbling defeat after one tumultuous term and then redefined life after the White House as a global humanitarian has died. He was 100 years old. 미국의 제39대 대통령 지미 카터가 지난 일요일 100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그는 생애 마지막 몇 달을 고향인 조지아주 플레인스에서 호스피스 치료를 받으며 보냈으며, 미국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전직 대통령이 되었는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은 카터 전 대통령을 비범한 지도자이자 소중한 친구로 칭송하며 질병퇴치, 평화조성, 인권증진, 공정한 선거촉진, 노숙자 지원 활동 등을 그의 주요 업적으로 언급하며 타인의 본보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카터는 냉전의 압력, 유가 급등, 인종차별, 여성의 권리, 그리고 세계에서의 미국의 역할에 대한 사회적 격변 속에서 대통령직을 맡게 되었. 는데요. 그 주요 업적 중 하나는 1978년 캠프 데이비드 협정으로 이 협정을 통해 그는 이집트와 이스라엘 간의 역사적인 중동 평화 협정을 중재했습니다. 또한 그는 항공, 철도, 운송 산업 등 일부 산업의 규제를 완화하고 에너지부와 교육부를 창설했으며 당시로서는 기록적인 수의 여성과 비백인을 연방 직위에 임명하는 등 업적을 남겼는데요. 그러나 그 임기는 드자리스 인플레이션, 에너지 위기로 인해 주유소 앞에 길게 늘어선 줄, 그리고 무엇보다 444일간의 이란 인질 사태와 실패한 인질 구출 작전으로 인해 8명의 미군이 사망한 사건으로 얼룩졌습니다. 이는 그가 로널드 레이건에게 압도적인 패배를 당하는 데 기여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터는 국가의 이익을 보호하고 인권을 증진시키는 데 최선을 다했다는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는데요. 그는 퇴임 후 1982년 아내 로잘린과 함께 카터 센터를 설립하며 세계 평화 중재와 공중 보건 향상, 민주주의 발전을 선도하며 이러한 노력으로 2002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미 카터는 예리한 지성, 깊은 신앙심, 그리고 놀라운 근면성과 도덕성을 바탕으로 80대까지 외교 임무를 수행하고 90대에도 빈민들을 위한 집을 지으며 담임 대통령에서 인도주의자의 상징으로 그의 유산을 재정의했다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두 가지 표현을 살펴볼게요. 먼저, endure입니다. endure은 참다, 견디다, 인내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인데요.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인 영역을 통틀어 어떤 어려움, 고통, 도전 등을 오랫도록 참고 견디다라는 의미로 단어의 강의남, 참을성, 오래 지속됨이라는 뜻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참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는 bear, tolerate, 그리고 put up with 와는 맥락에 따라 사용의 차이가 있는데요. bear 은 어려움, 불편한 감정을 참는 상황에서 주로 쓰이고, tolerate는 어떤 행동, 태도 또는 상황을 용인하다, 참고 받아들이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prop with는 보통 불편함이나 짜증을 불러 일으키는 대상을 참아주다, 참아내다 라는 뜻으로 쓰여서, 세 단어 모두 오랫동안 참고 견디다, 인내하다 라는 뜻의 endure 가 가지는 무거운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e endured countless sleepless nights preparing for the final exam. 그는 최종 시험을 준비하며 셀수 없이 많은 밤을 새우는 것을 견뎠다. The soldiers endured intense training to prepare for their mission. 군인들은 그들의 미션에 대비하기 위해 고강도의 훈련을 견뎌냈다. Their love endured every challenge life threw at them. 그들의 사랑은 삶이 던지는 모든 도전을 견뎌냈다. 이렇게 신체적, 정신적 또는 관계 내의 고통, 도전, 어려움을 참고 견뎌내다라는 뜻으로 endure를 쓴다는 걸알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Jimmy Carter, the peanut farmer. Jimmy Carter는 땅콩농부 출신으로 who won the presidency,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in the wake of the Watergate scandal and Vietnam War. 워터게이트 스캔들과 베트남 전쟁의 여파 이후 endured humbling defeat. 그는 참패를 견뎌야 했다. After one tumultuous term. 한 번의 격동의 임기 후, 즉 격동의 임기 후 재선에 실패하고 단임 대통령이 되었다는 뜻이고요. And then redefined life after the White House. 그리고 퇴임 후 그의 삶을 재정의했다. As a global humanitarian. 세계 인도주의자로서 has died. 그런 그가 별세했다. 즉 문장 맨 앞의 Jimmy Carter. 콤마 뒤의 내용은 지미 카터를 설명하는 내용이었고 그런 지미 카터가 has died, 별세했다 라는 뜻이고요. He was 100 years old. 그는 향년 100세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한 번의 임기 후 로날드 레이건에게 참패를 당하며 그런 고난과 어려운 시기를 견뎌야 했다라는 뜻으로 endured humbling defeat 라고 쓴걸알수 있습니다. 다음 표현은 assert입니다. assert는 자신있게 단언하거나 주장한다는 전반적인 의미를 가지는데요. 자신의 의견이나 주장을 단언하다 또는 권리, 권위 등을 주장하다라는 뜻입니다. 또는 그런 주장을 통해 존재감이나 의견을 인정받으려 한다는 의미도 가지는데요. assert oneself의 형태로 많이 쓰여 자신의 입장, 권리, 존재감을 확고히 하다, 분명히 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무시당하거나 권력, 권위 등이 부족해 보이는 상황에서 자기 자신을 당당히 드러내는 태도와 행동을 보여줄 때 많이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The lawyer asserted that his client was not at the scene of the crime. 변호사는 그의 의뢰인이 범죄 현장에 없었다고 주장했다. 에서 는 분명히 주장하다, 자신 있게 의견을 내세우다 라는 뜻으로 assert 가 사용되었고요. He asserted his dominance in the game by scoring three consecutive goals. 그는 게임에서 연속으로 세골을 넣으며 자신의 우위를 분명히 했다. 에서는 우위, 존재감, 권위를 분명히 하다라는 뜻으로 assert. 가 사용되었습니다. He asserted himself by taking charge of the project and gained the respect of the team. 그는 프로젝트를 주도하고, 팀원들의 존중을 얻어내며 자신의 존재를 드러냈다. She taught her students how to assert themselves without being aggressive. 그녀는 학생들에게 공격적이지 않게 자신을 주장하는 법을 가르쳤다. 에서 는 assert oneself 의 형태로 자신의 의견, 권리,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냈다라는 뜻을 가진다는 걸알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The Carter's founded the Carter Center in 1982. 카터 부부는 1982년 카터 센터를 설립했다. as a first of its kind base of operations. 동류 최초의 활동 기지, 운영 기지인 asserting themselves as international peacemakers, 국제평화주의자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하며, and champions of democracy, public health, and human rights, 그리고 민주주의, 공중보건, 인권의 옹호자로서의 역할을 확고히 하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대통령 퇴임 이후 카터 센터를 설립하여 카터 부부가 세계 평화, 민주주의, 인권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그 분야에서 그들의 존재감을 확실히 했다는 사실을 asserted themselves as international peacemakers and champions of democracy, public health and human rights라고 표현한 걸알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문장 세 번만 더 들어볼게요. Jimmy Carter, the peanut farmer who won the presidency in the wake of the Watergate scandal in Vietnam War, endured humbling defeat after one tumultuous term, and then redefined life after the White House as a global humanitarian, has died. He was 100 years old. The Carters founded the Carter Center in 1982 as a first of its kind base of operations, asserting themselves as international peacemakers and champions of democracy, public health, and human rights. Jimmy Carter, the peanut farmer who won the presidency in the wake of the Watergate scandal and Vietnam War, endured humbling defeat after one tumultuous term, and then redefined life after the White House as a global humanitarian, has died. He was 100 years old. The Carters founded the Carter Center in 1982 as a first of its kind base of operations, asserting themselves as international peacemakers and champions of democracy, public health, and human rights. Jimmy Carter, the peanut farmer who won the presidency in the wake of the Watergate scandal and Vietnam War, endured humbling defeat after one tumultuous term and then redefined life after the White House as a global humanitarian has died. He was 100 years old. The Carters founded the Carter Center in 1982 as a first of its kind base of operations, asserting themselves as international peacemakers and champions of democracy, public health and human rights. 출처의 링크를 아래 설명판에 적어둘 테니까 전체 기사를 읽고 싶으시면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